자, 일단은 엔씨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마, 이제 신성검사에 대한 스킬을 전부 다 공개를 했는데요. 왜냐면 이제 나오기 바로 이틀 전이야. 십일월 칠일날 출시를 하기 때문에 나오기 이틀 전이라서. 자, 일단은 검과 마법의 경계를 초월하는 아이나사드의 빛! 뭔가 검에다가 무언가를 이렇게 부여하는 이런, 야, 검을 딱 들고 내 검에다가 뭔가를 마법을 부여하는, 아, 요런 암시를 주고 있는데, 자, 그 검과 마법을 같이 사용한다. 이게 처음에 던졌던 떡밥이라, 떡밥이랑 같은 맥락이기는 해. 근데 제가 생각했던 일 단계부터 구 단계 일반 마법을 쓰는 그런 디자인으로 해서 나오진 않았네요, 형님들. 그래서 일단은 여러가지 스킬들이 있는데 좀 지켜보도록 하죠, 형님들. 어, 요번엔 오피셜입니다. 오피셜. 자, 첫 번째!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음, 스킬 자체가 어떻게 나뉘냐면, 일단 검에 부여하는 신성마법. 도피셜에서 처음 맞춘 게 하나가 나옵니다. Enchant Weapon 땡땡 카오스가 있는 거 보니 Enchant Weapon 시리즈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딱 이렇게 Enchant Weapon Chaos 말고 Enchant Weapon Crash가 나왔죠. 일 레벨부터 삼 레벨까지 마법에 대한 레벨이 단계가 있다라는 게, 야, 이게 강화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Enchant Weapon Chaos가 일 레벨은 일반 등급 마법서, 이 레벨은 뭐 영웅 마법서, 삼 레벨은 뭐 전설 마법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건지, 야, 이게 일 레벨부터 삼 레벨 이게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전투할 때 디버프를 발동시키고 그 다음에 바로 크래쉬로 바꿀 수 있는 건지 요것도 조금 애매해. 어쨌든 간에 이렇게 크래쉬, 데미지형 마법을 발동시키는 크래쉬가 있는 거고, 디버프형 마법을 발동시키는 카오스가 있는 거고, 요래서 일단은 크래쉬 이거 하나만으로 스펠 파워와 INT가 좀 중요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힘만으로 데미지를 내는 게 아닌 Enchant Weapon Crash 때문에 스펠 파워 또는 마법 데미지 또는 INT로 관장되는 여러가지 그런 스탯들로서 추가 데미지, 마법 데미지를 내는, 어, 정확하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나오네요, 형님들. 그래서 Enchant Weapon Clash의 데미지가 스펠 파워가 상향, 상승됨에 따라 데미지가 얼마만큼 상승이 될지는 일단 나와, 나와서 실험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님, 시청자님들께 카오스랑 같이 다뤄볼 예정입니다. 세인트 블로우는 기존에 나왔던 그 파란색 크리티컬 끈 뜨는 거, 어, 그거를 제가 설명을 했었고, 그리고 달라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 넘기도록 할게요. 혹시 궁금하신 형님들은 이 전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새롭게 나온 게 이제 Saint Holy Shit, 아니 세인트 홀리인데 <laughs> 아, 홀리 쉣이라고. Holy shit? 어, Saint Holy Shit. 요건데, 신성검사가 언데드에게 뭔가가 좀 세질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은 조금 갖고는 있었어. 갖고는 있었는데, 요거 암흑기사에 대한 추가 데미지 보, 나 이게, 나 이거 되게 신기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암흑기사를 저격해서 나올 수 있을까? 그러니까 피브이피로 봤을 때는 우리 그 모두가 입을 한데 모아 말하는 격수 중에 제 일 티어 원탑 암흑기사에게 추가 데미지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냥으로 봤을 때는 칠십 원 흑기사 전투기지에 있는 그 암흑기사들 있죠. 우리가 플레이하고 있는 암흑기사의 형 여동생으로 나오는, 누나랑 형으로 나오나? 어쨌든 뭐 걔네들 요거 칠십일 번 사냥할 때도 굉장히 괜찮겠죠. 비수 들면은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중첩이 될 것이다. 뭐 가능한 얘기기는 해. 왜냐면 나오지 않았으니까 모든 가능한 부분은 다 열어놔야 됩니다. 어, 그것도 한번 나중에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어. 자, 그 다음에 힘의 균형을 붕괴시키는 신성 스킬. 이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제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무기에다가 부여하는 내 자체적인 자버프 스킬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마법사가 블레스 웨폰을 쓰는데 상대방 카운터 매직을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 그치? 마법이니까. 어, 근데 나는 그냥 내 무기에다 부여하는 거니까 이거는 전혀 그런, 그런 페널티 같은 게 없이 그냥 바로바로 부여할 수 있는 스킬들이고, 자, 여기 뒤에 보면은 힘의 균형을 붕괴시키는 신성 스킬 등등등이 있는데, Saint Stun 같은 경우는 스턴이니까 물리형 기술로 분류가 된다라면 카운터 매직에 당연히 안 감기겠지. 타임 클리어 같은 경우도 본인의 자버프 스킬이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니라서 상관이 없겠지만, Saint Confuse 같은 경우는 상대방에게 적중을 시켜야 되는 마법이란 말이에요. 요런 것들이 이제 카운터 매직에 막힐 수도 있어. 음. 그리고 Saint Immune 같은 경우도 본인 배리어를 생성하는 자버프 스킬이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포지션 체인지 같은 경우도 기술이 아닌 마법으로 분류가 된다면 상대방이 카운터 매직을 감으면 포지션 체인지가 막힐 수도 있다라는 부분. 매직 미러 같은 경우도 상대방한테 적중을 시켜야 돼요. 마법이에요. 내가 적중된 마법을 복사해서 적에게 시전을 할 때 그게 디스일 경우 상대방이 카운터 매직을 갖고 있다면 내가 맞은 디스를 복사해서 돌려주는데 상대방 카운터 매직에 그 디스가 막힐 수가 있다고. 아, 우리 제빵 형님 어서오세요. 신성검사 스킬 단축 창에도 에너지 볼트를 넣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형님들. 어, 에벌게일 하듯이. 이제 또 자 버프 스킬이 따로 있어요. 보호와 회복에서 나오는 강인함 해갖고 성스러운 오라에 둘러싸인 신성검사는 누구보다도 강인합니다 해가지고 세인트 블레스 착용한 방어구에 플러스 일 강화 효과 부여. 야, 이게 강화 효과구나. 아, 그래가지고 그 엔씨소프트 답변에서 방어구 일 방만 올라가는 게 아닌 추가적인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답을 했구나. 와, 그러면은 격장 같은 경우가 형님들, 제가 지금 격장을 갖고 있어요. 격분의 장갑. 내가 알기로 칠 강에서 팔 강이 되면 이거 봐, 근거리 명중이 또 올라가.
야, 이거 파란부 갖고 계셨던 형님들이 개떡상이고, 그치 형님들? 파란부도 원래 리덕이 없는데 그게 인챈트를 하면은 구안부가 되면서 그 reduction이 올라가겠죠. 물론 이제 그 매 시간마다 이게 버프 스킬이다 보니까 버프 지속 시간이 있을 것이고, 그 버프 지속 시간마다 이제 부여를 해야 된다라는 점이 있고, 잠깐만, 구안부에서 십안부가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우와! 와, 나 게이드! 나 구안부 있어! 이거 리덕 일 더 올라가네, 방어구랑. 내가 최근에 샀거든요, 구안부. 한 개만 적용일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 확실히 몰라. 한 개만 적용일 수도 있어. 근데 그 왜 예전 영상에서 보면은 형님들 방어구 다섯 개까지 부여를 했거든? 그때 공개된 거는 다섯 개였어, 그림이. 야, 이렇게 좋게 해준단 말이야. 신성검사 역시 개사기야, 형님들. 세인트 블레스. 요거는 일단은 기본이겠죠. 이거는 솔직히 일반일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등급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세인트 카운터, 세인트 카운터. 야, 요거는 좀 오질 것 같아. 요거는 기존에 제가 설명을 한번 해봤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넘어갈게요. 세인트 그레이스도 음, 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중복으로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자, 대망의 우리가 진짜 신성검사가 사기라고 말할 수 있는 세인트 퍼니셔. 이렇게 세인트 퍼니셔가 나왔어. 이거 주-, 한간에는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뭐 한 가지 스킬에다 스킬이 몇 개야 효과가. 스턴에다가 회복에다가 데미지까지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 정도면은 신화일 것이다. 어, 신화일 것이다 했는데, 자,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저는 또 예리한 척하는 또 명탐정 코난이 아닌 명탐정 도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 자, 잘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나는 이게 어떠한 맵에서 쓸 수 있는 한정된 스킬일 것 같아. 월드 공성 이런 거 있죠. 신화 스킬이긴 신화 스킬인데 일반 필드에서 쓸 수 있는, 일반 필드에서는 그냥 스턴만 나가는 거고, 그냥 공성전과 진영전, 월드 공성 이렇게 정확하게 적군과 아군이 나뉘어 있는 이런 맵에서만 저 데미지 제공 플러스 회체력 회복 요런 것들, 파티원 아군, 타겟팅 적이라고 말하기가 되게 애매해. 시스템적으로 지금 현재 리니지엠에서 나와있는 일반 필드 전투에서는 적군으로, 적군과 아군으로 나뉘지가 않아, 형님들. 되게 애매한 스킬이야. 그래서 여러가지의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보자라는 마인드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스턴이 두 개야. 요 두 개야. 혼자서 삼 연턴까지 가능할 것 같아. 어떻게 쓰냐면 일단 세인트 스턴을 써. 타임 클리어, 다시 세인트 스턴, 그리고 타임 클리어가 쿨 타임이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 세인트 퍼니셔. 자, 스킬 그룹으로 보면은 일반이 세인트 스턴일 것이고 스킬 그룹 유니크가 타임 클리어와 세인트 퍼니셔일 거예요. 일반 그룹이 아닐 거야, 세인트 퍼니셔가. 만약에 세인트 퍼니셔를 일반 그룹으로 주잖아? 혼자서 사 연턴 가능해요.
세턴 플러스 세퍼 쓰고, 어, 세퍼 쓰고 타임 클리어. 세턴 플러스 세퍼. 어, 이렇게 사 연턴까지 가능해. 그래갖고 이거는 너무 사기니까 이거 말도 안 되잖아. 신성검사 만나면 죽을 때까지 스턴이 계속 돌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 말이 안 되니까 내가 봤을 때는 세인트 퍼니셔는 타임 클리어랑 쿨 타임이 같이 도는 스킬 그룹이 유니크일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세인트 퍼니셔와 세, 타임 클리어 쿨 타임이 관건이야, 형님들. 자, 어쨌든 요렇게 세인트 퍼니셔에 대한 여러가지의 그런 다각적인 측면, 어, 요런 것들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각각 스킬에 대한 등급을 우리 시청자님들이랑 같이 한번 말씀 나누면서 일반, 영웅, 전설, 신화 요렇게 나눌게요. 근데 신화는 진짜 세인트 퍼니셔가 맞는 것 같아. 신화 스킬. 세인트 퍼니셔가 신화일 것 같고, 모두가 예측하는 세인트 스턴은 일단 바뀌었어요, 형님들. 백업 마법 불가. 근데 이게 요번에 십일월 사일날 변경됐죠. 백업 마법은 힐까지도 포함인데 여기서 얘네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줬어. 버프 불가라고. 어, 그래서 요것 때문에 정말로 일반 스킬로 분류될 것 같다라는 게 제 머릿속에서는 확정시 됐어요. 어, 타겟, 여기에 플러스 타겟팅 해제. 타겟팅 해제는 근데 나와봐야 알아. 이게 과연 술자 기준으로 타겟팅 해제인지 피격자 기준으로 타겟팅 해제인지 그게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술자가 타겟팅 해제가 된다라는 거는 그거는 뭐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 대일 할 때 좀 좋죠, 형님들. 어, 스턴이 삑이 나도 타겟팅 해제가 내 상대방이 나를 잡고 있는 타겟팅이 해제가 된다라는 건 투망컨과 약간 비슷한 정도, 상대방의 칼질을 한두 대 정도 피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몰라요. 뭐 어떻게 될지 몰라. 자, 그러면 일반 스킬 한번 조금 제가 일단은 다 적어드릴 테니까 한번 시청자님들이 아, 저거는 아닐 것이다, 뭐 저거는 맞을 것이다, 뭐, 뭐 그런 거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인챈트, 어, 그리고 세인트 홀리쉣. 저는 이거 영웅일 것 같아요. 어, 세인트 홀리쉣은 영웅일 것 같아. 영웅일 것 같고 얘네 팔아먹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Enchant Weapon Crash Chaos는 나는, 나는 혹시나 모르는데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형님들. 여기다 이 레벨로 전설에다가 이렇게 나오면 진짜 얘네 그냥 돈 또 고른 새끼들일 수도 있어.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등급이 바뀔 수도 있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해주세요. 뭐 믿지는 마세요, 형님들. 아, 반클리프 앤 형님 그럴 수도 있겠다. 만나일 때는 카오스 크래시만 사용할 수 있고, 카오스 크래시 같은 경우는 라우풀 일만일 때는 일 레벨, 이만일 때 이 레벨, 삼만일 때 삼 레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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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다. 나 생각지도 못해. 이거 지울게요. 얘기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반클리프 앤 형님 이거 보이십니까, 형님들? 크래쉬는 라우풀이고 카오스는 카오, 카오틱 해가지고 지금 법사 자체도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나뉘어 있잖아요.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양노 개념일 수도 있고 그렇지. 그 다음 홀리쉣은 당연히 영웅일 것 같아. 이거는 약간 암흑기사 피브이피 할 때도 필요한 마법 부여이기 때문에 홀리쉣 같은 경우도 조금 저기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Time Clear, Time Clear는 이거 전설이라고 말하시는 형님들이 있어요. 저도 동의합니다. Time Clear 전설. 어, Saint Confuse 정도 같은 경우는 영웅일 것 같고요. Saint Immune은 이미 뭐 공개가 됐죠. Immune to Harm으로 바꿔주는 게 Saint Immune이기 때문에 같은 등급인 영웅, 영웅으로 좀 분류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osition Change는 이게 너무 좋은 스킬이라서 심지어 하나 더 부여됐어. 상대와 위치를 변경하는 것뿐만 아닌 변경된 적에게는 텔레포트 불가 상태가 부여가 됩니다. 나는 바꾸고 바로 배려할 수 있지만 상대방은 바꾸고 텔이 안 돼요. 어, 그냥 바로 턴 찍혀 죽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야, 이거 Position Change는 이거 무조건 전설 스킬일 것 같아. 매직 미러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일반 스킬일 수도 있지만 일단 영웅 스킬로 조금 놓을게요, 형님들. 영웅 스킬인데 너무 많다. 자, Saint Bless 일반일 것 같고, Saint Counter, 일단 무조건 카운터라는 게 들어가잖아? 무조건 전설이야. Counter Attack 빼고는 Counter Barrier, Batarang, Counter Revenge 신화고요. 그리고 Elemental Counter 요정거 그것도 적이고요. Counter Assault 투사 스킬도 전설이야. 이거 Saint Counter는 이거 무조건 전설일 것 같아. 요거 같고, 자, 그 다음 Saint Grace. Saint Grace 같은 경우 약간 저는 Saint Grace 일반에도 일단 놓을게요. 뭐 데미지 몇부터 몇까지는 몇, 몇부터 몇까지는 몇 이렇게 정해져 있거나 아니면은 데미지의 퍼센테이지로 데미지 일부가 회복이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reduction 개념으로 나올 것 같아서 Reduction Armor 또는 Dark Armor 또는 뭐 Dragon Skin 이런 식으로 투사와 암흑기사와 기사가 갖고 있는 그런 Reduction Armor와 같은 스킬일 것 같아서 일반 유저들을 위해서 요거는 그냥 나올 것 같아요. 음. 그 Punisher는 여기 적어놨습니다, 형님들. Punisher는 신화에다가 적어놨어요. 자, 요렇게 등급 나눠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이틀 남은 와중에 또 십일월 칠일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저는 너무 행복해요. 나는 이렇게 스킬들이 많이 나오잖아? 일단은 시, 나 내가 또 실험 왕이잖아, 형님들. Saint Blow 실험을 해야 되고, Enchant Weapon 카오스와 크래쉬 편 실험, 그리고 Saint Holy Shit 실험 또 해야 되고요. Saint Stun 적중률 실험해야 되고요. 일복 터졌어, 일복 터졌어. 그래서 요런 것들의 정확한 실험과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유튜브에서 보여드릴 텐데요. 어, 꼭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까지.